자, 기후위기 시대의 지속가능한 발전 전략. 우리 후보가 에너지 고속도로 그리고 재생에너지를 누구나 어디서나 생산하고 유통하고 판매할 수 있는 시대로 만들겠다. 과연 그게 뭘까? 자, 우리 본격적으로 얘기하기 전에 2009년부터 2015년 독일 전역에 설치된 100만 개의 태양광 발전시설 어떻게 늘어나고 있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보이시죠? 태양광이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그 까만 바탕에 독일의 지도가 그려지는 것처럼 단 6년 사이입니다. 단 6년 사이에 100만 개의 태양광이 독일 전역에 깔리는 겁니다. 우리나라에 지금 석탄발전소 몇 개인지 아세요? 57개, 58개. 폐쇄도 하고 있고 건설도 하고 있고 원전은 24개. 근데 태양광 발전은 지금 100만 개입니다. 단 6년 사이에. 우리가 기후위기 시대에 온실가스를 줄여야 된다고 얘기를 하죠. 그러면 이 온실가스가 어디서 나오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87%가 바로 2017년 데이터인데요. 에너지를 사용하는 데서 나옵니다. 에너지를 사용하는 건 과연 어디냐? 첫 번째, 에너지 산업. 에너지 산업, 발전소죠. 발전소를 가동하면서 나오는 게 전체의 40%가 넘습니다. 그리고 제조업 및 건설업이라고 하는 산업 부분에서 나옵니다. 제철, 제강, 시멘트, 석유화학. 그 세 개 업종이 거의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수송. 우리나라에 자동차가 몇만 대가 있나요? 우리나라 자동차가 2,400만 대. 2,400만 대의 자동차에서 나오는 게 16%. 그러면 공장을 바로 전환시키거나 닫을 수도 없고 2,400만 대의 자동차를 다 바꿀 수도 없죠. 전기 자동차를 한 번에. 근데 이 발전소, 석탄 발전소 몇 개라고요? 약 60개. 대부분이에요. 그리고 가스발전소가 있는데 가스발전소는 가동률이 40%대밖에 안 되니까 80% 이상의 석탄발전소를 어쨌든 바꿔야 됩니다. 근데 원전으로 바꿀 수 있을까요? 원전 2개 쌍으로 들어가는데 계획하고 건설하는데 10년이 걸립니다. 어느 세월에 하겠어요?
핵폐기물 문제, 원전사고 도대체 어디다 건설할 거냐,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너무 느려요. 근데 아까 태양광 보셨죠? 단 6년 사이에 100만 개가 늘어납니다. 온실가스는 에너지 문제, 에너지 효율을 강화시켜서 수요를 떨어뜨리고 그리고 재생에너지로 다 바꾸는 겁니다. 벌써 수십 년 전에 이 경로는 얘기가 됐어요. 1980년대, 90년대부터 과거에 에너지를 계속 이렇게 많이 사용해 왔는데 미래도 그렇게 사용할 것이냐? 아니다. 우리가 수요를 줄여서 재생에너지를 늘리면 우리에게 위협이 되는 원전이건 아니면 석탄이건 제로로 만들 수 있다. 이게 에너지 전환의 로드맵입니다. 이렇게 간 나라가 있어요. 독일의 예를 많이 들고 있는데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독일은 우리나라처럼 수출 주도형 국가예요. 자원이 별로 없어요. 석탄 광산 좀 있는 거 말고는. 그리고 경제에서 제조업이 차지하는 비중이 높습니다. 물론 우리보다 인구도 좀 더 많고 땅도 더 넓죠. 근데 쓰는 전기량 총량은 거의 비슷합니다. 2000년 이때 에너지 전환이 결정이 됐는데요. 녹색당과 사민당이 연정을 하면서 그 당시에 석탄 발전이 50%였어요. 그리고 원전이 30%. 지금 우리나라가 석탄이 40%, 원전이 30%입니다. 우리보다 석탄 발전 비중이 훨씬 더 많았죠. 그런데 재생에너지가 서서히 늘어나면서 2011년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후에 원전이 급격하게 줄어들고 재생에너지 전기가 더 많아졌어요. 그리고 2018년에 석탄을 추월을 합니다. 결국 20년도 안 걸려서 2002년에 8.8%밖에 안 되던 재생에너지가 2021년에 41.8%. 이건 독일의 사이트에서 나온 건데 국제기구에 보니까 45%까지 늘었더라고요. 이게 2030년, 지금부터 10년, 10년도 안 남았죠? 80%까지 늘리는 게 독일 정부의 계획입니다. 그나마 남아있는 11% 정도의 원전은 올해 제로가 됩니다. 독일의 원전은 33개였어요. 33개 중에 순차적으로 지난 20년 동안 문을 다 닫고 이제 3개 남았어요. 올해 제로가 됩니다. 가스발전, 석탄발전, 원전. 그 설비량이 크게 줄어들진 않았어요. 서서히 줄어듭니다. 서서히. 대신에 노란색인 태양광은 보이지도 않죠. 대부분 풍력이었는데 20기가와트, 20이라는 숫자도 안 됐어요. 근데 그게 20년도 안 걸려서 100기가와트 이상 늘어났습니다. 태양광이 많죠. 풍력도 만만치 않게 많습니다. 그리고 바이오 수력.
설비가 훨씬 더 많아요. 기존의 원전과 석탄, 가스보다. 근데 한 40%, 45%인 거죠. 그 이유가 이것 때문에 석탄이나 원전 얘기하는 사람들은 아, 효율이 적다. 뭐 이렇게 많이 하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재생에너지는 연료가 필요 없잖아요. 가스는 가스를 공급을 해와야 되죠. 석탄은 석탄 수입해와야 됩니다. 원전도 우라늄 해외에서 수입을 해요. 근데 햇빛하고 바람은 다 우리 땅에 있는 겁니다. 연료가 필요 없으니까 그릇이 좀 더 큰 것일 뿐입니다. 연료가 필요 없으니까 배출물질도 없는 거겠죠. 그래서 설비가 원전, 석탄, 가스 발전보다 좀 더 필요한 거예요. 더 많이 필요하니까 그만큼 더 많은 일자리가 생기는 겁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그 태양광, 그리고 여기에는 풍력과 바이오에너지도 있습니다. 2000년에 3만 개의 재생에너지 발전소가 2006년에 22만 개로 늘어나고 2017년에 160만 개 이상 늘어나고 지금은 200만 개, 250만 개. 현재 100기가와트예요. 1기가와트라고 말하는 발전소가 보통 원전, 한국형 표준형 원전 1기가와트, 신규 석탄 발전소가 1기가와트예요. 아까 보셨던 이 그래프에서 이 재생에너지가 전체 120기가와트까지 늘었잖아요. 처음에 20기가와트였던 게. 원전 100개 분량의 설비가 늘어나는데 20년이 안 걸렸어요. 어떻게 그게 가능하냐? 아까 보시는 것처럼 전국에 바람 부는 어디나 햇빛 비치는 어디나 누구나 가능하니까. 이때 저희 후보가 얘기한 게 있죠. 재생에너지를 전국 어디서나 누구나 생산하고 유통하고 판매할 수 있게 하겠다. 재생에너지 발전소를 건설만 하면 그걸로 돈을 벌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누구나 다 전국에다가 건설을 하는 겁니다. 그 전에 원전과 석탄발전소는 특정한 누군가가 건설을 해야 됐죠. 부지도 엄청 큰 거를 빌려야 됐고 특별한 기술이 있어야 했고 미세먼지, 온실가스, 핵폐기물 나오는데 누구나 아무나 할 수 없잖아요. 돈도 많이 필요했고. 그렇죠? 근데 재생에너지는 그렇지 않잖아요. 제가 지금 손실보상 추경 증액 국회 행동을 하고 있는데요. 거기에 너무 추우니까 전기 담요 같은 거 해서 디젤 발전기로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유 추워도 그건 싫다고, 냄새나고 시끄럽고, 대신에 뭘 가져왔냐면 태양광 패널, 접을 수 있는 태양광 패널 연결한 배터리, 그걸로 따뜻하게 하고 있습니다. 햇빛만 비치면 어디든 하니까.
그리고 덴마크도 보시면 그렇죠. 군데군데 큰 발전소가 있던 게 전국의 재생에너지 발전소로 바뀌는 겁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게 뭐냐? 이 재생에너지를 다 연결하는 게 필요한 겁니다. 2007년부터 2015년 유럽 전역의 전력망 공급 변화를 보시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연결되는 거? 저게 에너지 고속도로예요. 발전소가 전국에 수백만 개가 있을 때 그게 서로가 다 연결이 되는 겁니다. 시작이 독일부터 했죠. 독일이 재생에너지를 더 빨리 시작을 했으니까. 단 8년 만에 이 그리드가 다 이 전력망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재생에너지를 하려면 전력망이 연결해야 되죠. 그래야지 팔 수가 있는 거니까. 전국에서 생산된 전기를 언제 적시적소에 필요한 데 공급하느냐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2022년 1월 달 1월 1일부터 1월 13일까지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죠. 낮에 전기를 많이 씁니다. 왜냐하면 낮에 우리는 공장을 돌리고 낮에 일하니까. 낮에 전기를 쓰고 저녁 때 잡니다. 전기를 많이 쓰고 적게 쓰고 많이 쓰고 이게 하루 사이클이에요. 그런데 여기 사실은 독일은 우리보다 햇빛이 별로 안 좋아요. 우리가 독일보다 햇빛이 훨씬 좋아요. 그건 잘 아시죠? 햇빛이 겨울이라서 좀 약해요. 대신에 바람이 이때 굉장히 좋았어요. 이게 다 풍력입니다. 그리고 석탄, 원전, 바이오, 수력. 근데 들쑥날쑥하죠? 재생에너지가 그래요. 기상에 따라서 들쑥날쑥, 들쑥날쑥. 근데 들쑥날쑥한데 어떠냐? 여기 보세요. 여기 제로. 여기서 밑으로 흘러넘치잖아요. 독일에서 생산된 전기가 독일에서 쓰는 전기보다 너무 많아서 흘러넘치는 겁니다. 근데 여기는 부족하죠. 이만큼이. 부족하죠. 흘러넘치니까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 전기요금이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자가 마이너스인 적 경험해 보셨어요? 우리나라 아직 그런 적 없죠. 제가 독일에서 <laughs> 공부할 때는 독일의 이자가 마이너스였어요. 그래서 제가 은행에다가 저금을 하면 이자가 붙는 게 아니라 수수료를 떼갑니다.
전력망이 전기를 쓸 때 수요하고 공급이 딱 맞아야 되는데 너무 수요가 많아도 공급이 모자라도 정전이 나지만 공급이 너무 많아도 정전이 납니다. 그러니까 흘러넘치는 이 전기를 어떻게 할까요? 주변 국가에 수출하죠. 수출하는데 그 나라도 전기가 재생에너지가 많아서 흘러넘쳐. 그럼 어떡하죠? 전기를 제발 써주세요. 쓰면은 돈 줄게요. 그런 시대가 오는 겁니다. 이상하죠? 여러분, 근데 양파가 산지에서 너무 많아요. 그럴 때 그 양파 어떻게 됩니까? 갈아엎는데 돈 주잖아요. 근데 누군가가 창고를 멋있게 지었어요. 그래서 그 양파를 잘 보관할 수만 있으면 그게 돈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재생에너지가 있는 시대는 흘러넘치는 전기를 저장해서 필요할 때 쓰는 것. 이 기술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린수소, 배터리, 양수발전, 심지어는 덴마크 같은 데는 건물을 크게 지어서 그 안에 뜨거운 물을 끓여서 보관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남는 전기를 보관하는 시대가 오는 거예요. 그렇게 하려면 모든 발전소가 다 연결돼 있어야겠죠. 그리고 모든 발전소의 현재 발전량도 다 우리가 디지털로 알아야 돼요. 전기를 사용하는 사람들도 다 알아야 돼요. 그게 촘촘하게 모세혈관처럼 다 연결되고 그게 데이터로 다 관리가 되고. 그래서 에너지 고속도로는 단순히 전력망만이 아니라 그걸 운영하는 기술까지를 포함하는 겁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발전소에서 전기를 생산하면 공장에 집에다가 전기를 일방적으로 공급해주는 것에 끝났다면 재생에너지가 있는 시대에는 바람 부는 어디나 햇빛 비치는 어디나 전기가 생산되고 그 전기가 서로 쌍방향으로 주고받고 저장하고 필요할 때 갖다 쓰고 그런 시대로 바뀌는 겁니다. 완전히 다른 세상이죠. 그 다른 세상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자동차입니다. 여러분, 이 자동차도 발전소라고 되어 있어요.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요? 전기 자동차. 전기 자동차에는 배터리가 있죠. 아까처럼 재생에너지가 흘러넘치면 그 전기가 이 전기 자동차에 공짜로 들어가거나 아주 싼 가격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거죠. 누군가가 그걸 중개를 해줍니다. 그리고 전기가 모자랄 때 이 전기 자동차의 전기가 비싸게 팔릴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전기 자동차는 전기도 저장했다가 전기도 판매했다가 발전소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 누구나 전기를 사고 팔 수 있는 시대가 되는 거죠. 그럼 누구나 그 전기로 돈을 벌 수 있는 시대가 되는 거고. 그 3차 산업혁명이라는 책을 쓴 제레미 리프킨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태양과 바람은 공짜다.
그 공짜로 사람들이 돈을 버는 시대가 올 것이다. 그걸 기반으로 해서 디지털 혁명이 일어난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기반이 바로 재생에너지인 거죠. 그런 재생에너지이기 때문에 전 세계 시장이 엄청납니다. 가스발전, 석탄발전 다 합쳐봤자 이거밖에 안 되는 시장. 원전도 이거밖에 안 되는 시장인데 재생에너지는 300조가 훌쩍 넘어버렸죠. 그 연관 산업도 많을 거고요. 앞으로 훨씬 더 많은 시장이 늘어날 거고 당연히 에너지 저장하는 시장이 또 새로 생기는 겁니다. 이건 블루오션이에요. 우리가 늦었지만 우리에게는 관련된 과학기술, 산업기술 풍부합니다. 단순히 대만의 해상풍력 발전소가 열린 것만으로도 우리나라 기업들이 3조 원 이상의 수출을 했어요. 그게 이제 일본으로 우리나라 자체 시장으로 열리면 얼마나 많은 시장이 생기겠습니까? 2020년에 신규 발전 설비가 83%였어요. 그러니까 이제 다른 발전소는 거의 건설되지 않는 시대로 가는 거죠. 그렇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가격이 이렇게 급속하게 떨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태양광, 풍력, 얘네들은 연료가 없으니 설비의 가격만 떨어지면 그러면 그 다음에는 공짜로 전기를 생산할 수 있는 거죠. 독일에서 2000년 초반에는 20년 동안 비싸게 전기를 사줘야만 그 설비비를 회수를 했지만 지금은 그게 15년, 7년, 5년 더 짧게 당겨주고 있습니다. 그 원가를 회수하고 나면 나머지는 공짜로 전기를 생산하는 거죠. 그래서 관련한 일자리도 굉장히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고요. 자동차 관련 산업의 일자리만큼이나 늘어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내에서도 재생에너지와 원전을 비교해 보면 고용인원이 이미 앞질렀습니다. 윤석열 후보가 원전으로 10만 명 한다 그러죠? 우리 24개 원전 가동해도 3만 5천 명, 3만 7천 명밖에 없어요. 근데 도대체 몇 개를 더 건설해야 10만 명이 되겠습니까? 전 세계 수출 시장도 동유럽에 몇 개, 한두 개는 할 수 있을지도 몰라요. 이명박 정부 때 뭐라 그랬습니까? 2007년, 8년 때, 2008년, 2009년 때 80개의 원전 수출한다 그랬죠? 지금까지 한 개도 못했습니다. 노력을 안 했을까요? 노력을 해도 전 세계 시장이 아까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없습니다. 매출액도 넘어서고 있고 우리나라의 태양광 발전소가 벌써 10만 개가 넘었어요. 벌써 10만 개가 넘어. 그나마 우리 정부 들어서 8%까지 올라왔습니다. 그전 정부까지는 항상 재생에너지 전기가 2%밖에 안 됐어요. 전 세계 꼴찌. 근데 지금은 우리가 8%대로 올라갔습니다. 다음 정부에는 훨씬 더 빨리 증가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이번에 알게 되신 RE100, RE100. 이렇게 많은 기업들이 347개도 저것도 몇 주, 한 달 전 얘기예요. 지금은 349개로 늘었습니다. 여기에 보시는 GM, BMW, 네? 레고, 베스타스, 이 많은 기업들이 우리가 수출하는 기업들입니다. 애플의 임원이 몇 년 전에 우리나라에 와서 우리나라 기업들을 한 바퀴 돌고 갔어요. 애플에 납품하려면 재생에너지를 몇 퍼센트로 증가시킬 수 있냐? 그걸 요구하기 시작한 겁니다. 우리가 수출하려면 이제 재생에너지 비중을 높이지 않으면 수출할 수 없는 시대로 가고 있는 겁니다. GM과 BMW도 전기자동차를 만드는데 배터리를 납품받죠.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가 세계 최고의 배터리 회사가 있습니다. 삼성 SDI, LG 화학, 이제 LG 에너지 솔루션이 됐죠. 이름을 바꿔서. 그런 공장들이 재생에너지 몇 퍼센트짜리 배터리를 GM과 BMW에 납품할 수 있겠느냐. 그걸 못 맞추면은 그 공장이 해외로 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탄소 국경 조정 제도. 우리가 우리 제품이 유럽을 넘어갈 때 그 국경에서 세금을 낼 판이에요. 2023년부터 관련 제도를 도입하기로 결정을 했고 26년부터 세금이 부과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유럽이나 다른 나라가 재생에너지가 그렇게 많은데 근데 우리는 재생에너지가 적어서 거기다가 세금을 내야겠습니까? 빨리 서둘러야겠죠? 이게 우리나라 경제에 미칠 영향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시장이 이미 변했는데 이미 2017년에 잘못 평가해서 우리가 못 따라갔다고 한탄을 하는 글로벌 기업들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벌써 2022년입니다. 지금 잘못 판단하면 앞으로 우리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번 대선이 마지막 남은 기회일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